네, 자전거 길입니다. 지금 자전거를 타고 오다가 길이 중간에 막혀서 지금 동영상을 하나 찍습니다. 어제 그제 비 많이 와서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은데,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이게 지금 홍제천에서 한강 쪽 가는 길 중간쯤입니다. 아예 이렇게 막혀버렸네. 아예 막혀버렸네. 이거 저 아저씨는 위험해 보이시네요. 건너하지 말라는데 가고 있네요. 이게 되게 위험해 보이네요. 저렇게 꼭 저쪽으로 해서 꼭 가야 되는 것인지, 뭐 개인의 선택이지만 하여튼 생각보다 비가 많이 오긴 했습니다. 재작년에 물 넘치고 작년에는 괜찮았는데 올해 물 넘친 것도 처음 보네요. 오늘이 8월 10일입니다.